너무 빨리 잡힌다.
금방 잡히네.
그니까.
와이길 안 나오나?
아, 저거만 존나 김연아만 존나 뺐으면.
도라도 어때?
<laughs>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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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다 킬로야.
오케이, 답 오케이.
너 빼고 다 성공.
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나도 같은 송행인데?
<laughs>
이게 팀이야?
아.
근데 도라도는
어?
딜러 선택 안 해.
이게 클랜이야? 이게 팀이야?
나. <laughs>
어?
근데 도라도는 어때 해서 도라도 어까지 갔는데 이미 다 다섯 명이 있었어 킬러.
아니 그럼 싫다라고 말도 해줘.
아.
<laughs> 근데 이게 숨길 수가 없는 게 그 <laughs> 우리 팀 다섯 명이 다 저기 써있다는 게 보이는데 용호만 선택 안 했어.
어, 어,
그니까.
아, 나 진짜 당황 어이없어가지고 선택도 못했네, 나 씨.
<laughs> 아, 재밌어.
어이, 나 나갈 거야, 씨.
<laughs> 영어 1등인데.
어, 내가 리더인데.
그니까. <laughs>
아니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언니가 딜러라는 거지?
너 이렇게 속 현아 이렇게 싫어해.
손이. <laughs> 아, 웃겨.
나 뭐하지?
나도 딜러 해야겠다.
그건 안 돼.
먹어봤어요. 근데 왜 공룡 모양인 거예요?
<laughs>
그 공룡 모양이라 훌륭한 거야.
아, 일로 해.
야, 현아 안 해.
이렇게 딜러 오바야.
아, 또?
<laughs> 왜
아.
언니 초판 아니에요?
0킬 딜러는 되면서 왜 1킬 딜러는 안 돼?
<laughs>
아, 쟤 영킬이냐?
<laughs> 0킬이냐. 아, 여기 숨어라.
저기 솜브라.
예상 그랩! 라고 할 뻔.
잘라서 손보라.
나이스. 앞으로.
시그마 시프트 뺐다. 어, 아파. 소장 끝? 짤짤.
솜브라 부좋아.
내 힐 좀 많이 들어가지, 연아야.
아, 허브에 존나, 존나 많이 들어가, 이씨.
<laughs> 아, 미안. 요즘 햄버거 많이 먹어.
<laughs>
뭐 뒤에 자꾸 뭐 랑각이 날아가냐?
좋은데?
좋은데?
와.
좋은데, 좋은데?
어디까지 가는 거야?
위도우인가?
마오가 나왔어.
아, 아, 아.
근데 위도우 나왔다.
오, 야, 헬멧 뭐야?
현아 오늘 힐 밴
아이고.
아, 성민씨 나왔어.
잘 터지는 날이야.
마오가 너무 아프다.
오.
믿어야겠다.
뭐야? 응.
너 잘라놨고, 가, 가.
오, 신기해 잘하는데?
그니까 재밌어 보인다? 어디 가는 거야? 아, 뭐 하는 거야?
아.
아니다, 아니다. 아이고.
하하.
때려, 벽 때려, 부셔.
현아 너 성격 뭐야?
불 잘랐어, 술 잘랐어.
벽 때려부셔. 이병 김현아.
오케이.
야, 나 너무 멀어 이씨.
어, 왜 걸어와요? 그거 지금.
깜빡했어.
<laughs>
<laughs>
할 수 있나? 오케이.
그래서 어렸어.
어, 나 출근했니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,
준호 개피인데.
어, 저거 피일인데, 준호?
잘하네 강승이. 너무 앞으로 갔어. 아. 좋아. 호장. 좋아.
오,
오.
이겼어, 이겼어.
우리 왜 이렇게 강하냐?
좋았다. 우리 왜 이렇게 강하지?
나 빵딜 나온데 이겼네.
네, 수고했다.
<laughs>
불 존나.
어, 뭐야.
오.
어.
시그마.
야, 이거 다.
이게 뭔 파츠야?
존나 나가 개빨리 준다.
야.
그냥 시그마 플레이 영상 아니야?
다 뒤지고.
아, 오늘 <laughs> 여기서 말하는 게 너무 웃기네.
아, 현아 또 이렇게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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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아!
아, 이거 좀 그만해, 씨.
현아, 내가 막아줄게. 야, 현아, 막아줄게.
야야야야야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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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훈아 비켜봐. 나 현아랑 할 얘기가 있어.
야.
아, 막아줘야 돼, 나 현아 막아줘야 돼. 현아, 막아줄게.
아, 나 졌어.
안 돼.
<laughs> 야, 이런 애한테 지금.
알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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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갈.
야, 우리 팀 미안해.
우리 팀 다 어디 갔어?
현아, 현아, 막아줄게.
<laughs> 너 뒤에서 뭐 하고 있는데?
아이, 아, 이거 라인이 지켜져가지고 현아 못 잡았어, 씨.
막아주고 있잖아.
아이, 아이.
아니, 내가 도망가고 있는데 계획부터 나한테.
어, 왕의 길인 것 같아.
어? 그래?
어떤 면에서?
아이씨, 사모아였네.
라디에다. 까비.
왕의 왕자도 없는데?
하, 하.
우리 이번 사모아 어때?
그래. 어?
오,
삐뚤어진 사람 한 명 있는데.
파라랑 눈반이 나와. 파라이스 나와. 어떤 색깔?
갤러리.
파라이스 나와라. 좋은 말 할때. 나와라.
난 아니다.
나도 아님.
아니, 소미 같은데. 저 떨리는 웃음소리 남 아님. 나 너네 집 안다.
됐어. 딜러로 다시 태어나겠어.
갑자기 왜?
좋아.
난 뭐 할까?
자탄에 이거 좀 연결한다.
우리들의 미래 갈등으로 벼려질 것이다.
오케이.
어, 나 배 아픈데? 큰일 났다.
난 또 안 한가? <laughs>
여기 화장실 없나?
그쪽이 명사수란 소문이 있던데
아이씨.
여기, 야, 여기 해변에서 싸, 그냥.
나보다는 배우가 유감이겠어.
큰 건데?
그냥 싸, 그냥.
아직 그렇게까지 편하진 않아.
아, 웃겨.
다들 몸 좀 풀렸어?
<laughs> 근데 진짜 배 아픈데. 아, 이거 <laughs> 큰일 났다.
이 판 하고 가라.
야, 빨리, 야, 빨리 끝내자, 용을 위해서.
아니, 아케이드 할 때 안 아팠는데 왜 시작하니까 아파.
적의 심장.
쟤네 근데 버블 두 개 다 떨어져.
나 주방 나온 주방.
다 썼어.
어?
내려오세요.
<laughs> 쟤 또 왜 저래.
내려오세요.
야, 아나, 짤, 아나 필이고, 힐 하나 짤.
자리야, 자리야, 날릴게. 자리 안 되냐?
자리야 컷!
둠피케, 비빌게.
존나 케어, 존나 케어.
화장실 안 되냐?
여기 뒤에 있다.
달려가. 뒤에 그거 토르비욘 있어.
어디?
1대1 중.
근데 이거 제가 어, 나, 어, 수면총 빠지고.
뒤로, 뒤로, 뒤로.
이거야.
아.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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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
좋았어. 또 잡아줄게.
오케이.
누구, 누구, 누구?
잡아줄게. 말만 해.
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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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마.
어, 바스다. 다음에 잡을게.
<laughs> 나 그거 하나 있어. 응.
간다. 나 못 참아.
어? 어?
똥 싸면 안 돼. 그러다 못 잡는다. 똥 싸면 안 돼.
누나 나와봐. 내가 할게.
원일이 지금?
어.
어. 어, 수면총 맞았어.
아이고. 와, 정말.
아이고.
이렇게 파.
가야 돼, 가야 돼. 나눔.
어, 뭐야, 나 왜 열로 와?
야, 나눔이, 나눔이, 나눔이.
야, 나도 좀. 내가 다 잡았는데.
나 이거
아, 나도 왜 저러는 거야.
아이고, 까비. 아, 김아, 나는 주라고 주냐?
<laughs>
너 알아서 판단해야지.
아니, 안 줄라는데 계속 달라고 찡찡대잖아.
내가 언제 찡찡댔어, 병신같은 새끼야.
<laughs> 야, 우리 90년생 맞냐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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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닌 것 같아.
나!
에, 화물을 아무도 안 밀고.
야. 어, 밀었어, 밀었어.
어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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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민이 죽는다. 아이고.
<laughs> 아, 둘이 싸운 거 존나.
밀었어, 밀었으면 됐어.
모든 계획
우리 숭잉초등학교 화이팅. 뭐, 구두 소리가 나는데?
개피, 개피.
와우.
어,
뭐가 아니야.
제발.
아이고.
어, 이상하다.
뭐야, 힐 밴 갖고 온 사람.
누구야?
어.
아, 배 아파.
아, 수면총. 수면총 빠짐.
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
빼야 돼, 빼야 돼. 우리 좀 빼야 돼.
아니, 아니, 아니. 응.
다리 너무 안 좋아.
뭐야?
아이고,
키리반. 근데 다 밑인데?
오.
그리고, 어,
성공.
자리야 보자.
나이스. 나이스.
왜 이렇게 신캐도 잘하냐? 재수없어.
<laughs> 어디야?
현한, 야, 현한테 가라. 아, 왜 나한테 와 있어?
아니, 나. 어.
나이스. 아니, 뭐 할 게 없네?
야, 신캐 개 잘하는데?
와, 진짜 개사기.
나 나와라, 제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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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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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가만히 있어요, 나. 저 가만히 있어라, 이씨.
나 잘했는데, 나 나와. 아!
오.
오,
대박! 용우 잘했다.
여기서 들어가서 이렇게 빡 한 다음에 아주 공으로 김연아 대가박을.
야, 이거 공중
오.
와, 진짜
먹잖아.
어.
잘했다.
나는 왜 줬어, 이씨.